이제 이 모든 것들이 다 마지막이에요. 여기는 동생, 여기는 이제 초등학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이 지금 시간 아홉 시 삼십사 분입니다. 어, 제가 원래 <clears throat> 이 시간에는 병원 갈 때 말고는 안 일어나는데 왜 일어났냐? 제가 드디어 자취방을 구하러 갑니다. 어, 저는 지방에 살고 있어요. 지방에 살고 있어서 그 이제 학교는 위쪽 경기도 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방을 보고 싶을 때 보고 계약하고 싶을 때 계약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한 거리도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걸려서 아빠가 오늘부터 휴가세요. 그래서 아빠 차를 타고 가서 보고 몇 군데를 보고 그냥 마음에 드는 거를 바로 계약까지 하고 내려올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영, 첫 번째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주변에 연락이 엄청 많이 왔어요. 근데 정말 다 같이 하는 이야기가 첫 번째, 사투리 쓴다. 여기 있다고. <laughs> 사실 몰랐지만 난 진짜 안 쓰는 줄. 아무튼 수다 이제 그만 떨고 이제 가야 됩니다. 그럼 이제 제가 방을 구하러 네 시간 동안의 여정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이제 출발했어요.
나 의자 누우면 안 돼, 언니?
안 돼.
왜?
내 맘이야.
아니, 절로 가.
안 해.
가라 했다. 정말로 할 때 가라. 나 눕는다.
이제 유튜브에 네 인성 논란 뜬다.
아, 나 눕는다.
안 된다.
짠! 여기는 휴게소입니다. 제가 자는 바람에 휴게소 한 두 군데를 지나친 것 같아요. 크크크. 맛있겠죠? 이거 먹을 거예요. 닭강정 먹을 거야? 핫도그? 응? 아니, 뭐 먹을 건데? 모르겠어. 너무 맛있는 게 많아 보여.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볼 일입니다.
음, 짜잔. 설탕 완전 많이 뿌렸어요. 아, 추워. 너무 춥다. 얼른 가서 차를 타야겠다. 짜잔. 진짜 맛있겠죠? 음, 행복행.
왜 이러는 걸까요?
제 인스타 팔로우하시면 볼 수 있어요. 이거 찍은 거. 팔로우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가 떠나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우리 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소감은요, 어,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아, 일단 제가 네, 알겠습니다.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햇수로는 오 년째 같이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오 년 동안 정말 어, 언제 떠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떠나, 막상 떠난다고 하니까 조금 아쉽네요. 하지만 저도 곧 따라갈 사람이니까요. 별로 아쉽진 않아요. 근데 제가
제가 떠난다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니요, 제가 떠나는 소감이요.
슬퍼요. 조심히 가세요.
슬퍼요가 너무 신나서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다야?
네. 슬퍼요.
그거 말고 너네 각오를 말해야지, 각오.
어.
그럼 메달 몇 개 따실 건가요?
저 한 기본으로 한, 한 백 개는 안 될까요? 아.
시합이 백 개가 없는데요.
시험이. 너 생각 좀 하고 말하세요.
아, 그러면 현실 잡아서 한 열 개?
인정.
아, 그냥 다 싹쓸이 하겠습니다, 그냥.
오케이. 도영이, 도영이.
이거 유튜브에 박제된디.
어, 메달, 메달 목표 개수.
죄송해요.
최대한 열심히.
<laughs> 최대한 열심히.
아, 너무 자신 없는 거 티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차에서 몇 개? 차에서 몇 개? <laughs> 차에서 몇 개?
몸으로 캐냈습니다.
아, 몸으로. 오케이. 민성이 몇 개?
몸으로 멋있는데.
싹쓸이 하겠습니다.
아, 싹쓸이.
오.
어, 라이벌인데?
오케이, 오케이.
라이벌이야.
좋습니다.
제 발톱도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저희는
<laughs> 저격 채널 이제.
우리 이제 도장 인사하고 가야 돼, 이제.
진짜 밥 먹으러 가야 되는 이모한테 전화해.
여러분들
마지막 인사야.
안녕! 잘 지내, 얘들아.
어, 갑자기 전화 오셨어.
바이.
어, 이거 아마 쿠키 영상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쿠키 영상으로 들어갈 건데 유튜브를 제가 찍은 유튜브 이제 기자님이랑 막 이렇게 얘기하고 보고 하다가 댓글을 봤어요. 근데 우연찮게 봤는데 은정님이 제가 그 마스크가 항상 이제 크다 보니까 항상 쪼아요, 저는. 이렇게 제가 좀 쉽게 묶는 법을 알아서 좀 쉽게 묶다 보니까 그걸 궁금하다고 가르쳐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게 좀 이렇게 묶는 게 필수거든요. 마스크가 조금 커서 대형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렇게 마스크가 있어요. 그럼 저희가 이렇게 쓰잖아요. 마스크를 이렇게 귀에 걸었어요. 이렇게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잠깐만요. 음. 이렇게 여기 있죠? 그러면 여기 있으면 이렇게 V를 만들어주세요. V를 만들어서 여기다 밑에다 이렇게 걸어요. 그러고 한 바퀴 돌려요. 한 바퀴 돌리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 V 사이에다가 여기 고무줄 다시 걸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걸었어요. 걸었어요. 돌려요. 그럼 이렇게 사이에 한 번 걸고 그대로 이렇게 해서 그대로 저거 당겨, 당겨주시면, 응? 왜 안 되지? 다시. 다시 제가 마스크를 써볼게요. 이렇게 썼죠? 지금 크죠? 원래는 이 마스크는 이렇게 줄로만 잡아당기면 돼요. 당기면 되는 마스크고, 여기는 제가 한번 제가 하던 대로 해볼게요. 다시 이걸 조금 확대를 시켜볼게요. 응? 됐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에 넣어요. 넣고 돌, 돌려요. 아, 돌리고 두 개 다 이렇게, 이렇게 걸렸을 거예요. 요런, 요런 형태로. 여기 사이에다가 여기 뒤에 있는 거를 잡아 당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묶였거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머리카락 이렇게 뒤로 좀 정리를 하고 다시 이렇게 걸었어요. V 만들어서 V를 밑에다 걸어요. 돌려요. 돌리면 이렇게 이렇게 이 모양이 만들어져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 V 사이에다가 뒤에 고무줄을 넣어서 톡 잡아당기면 끝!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뭐 진짜 별게 없어요. 이게 정말 처음에 할 때는 막 어 이거 어떡해? 막 이러면서 막 제 설명이 또 막 화려하지 않다 보니까 제 언변이 화려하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어, 어떡해? 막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손에 익으면 진짜 막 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끝 하고 나갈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많이 연습해 보시고 음, 그래도 어려우시다면 제가 완전히 다 하나하나 끊어서도 찍어드릴 수 있으니까 또 어려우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많이 이렇게 뭐라 해야지 자세하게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됐죠? 그러면 이번 영상의 진짜 끝! 안녕!